안녕하세요. 김현무입니다. 오늘은 24시간 동안 비행기를 타고 원양어선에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참, 엄마한테 집에 간다고 말하는 걸 깜빡했네요. 이른 아침부터 호텔 조식으로 배를 채운다. 아침 8시까지 로비로 모여야 하기 때문에 막간을 이용해 물놀이도 한다. 오늘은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가는 날이다. 물놀이 후 짐을 챙겨 호텔 로비로 간다. 금손 갑판장이 마지막 인사를 하러 나온다. 가는 비행기편이 달라 여기에서 이별이다. 이별은 언제나 아쉽기 마련이지만 또 만나게 될 날을 기다려본다.
갑판장 조심히 가.
호텔에서 공항까지는 30분 정도 걸렸다. 솔로몬의 도로 상태는 매우 나빴다. 가는 동안 얼마나 휘청거렸던지 배에서 멀미는 멀미도 아니었다.
Yes.
드디어 솔로몬 공항에 도착했다. 솔로몬에서는 한국까지 바로 갈 수 없다. 파푸아뉴기니를 들렸다가 싱가폴로 넘어가서 한국으로 가는 24시간짜리 여정이다. 배가 아니라 비행기를 마주하니 기분이 묘했다. 원양어선을 타고 내릴 때는 한국에 들어오는 배에 승선하는 경우도 있지만 연안국 비행기를 이용해 승하선하기도 한다. 드디어 솔로몬 땅을 떠나 하늘 위로 간다. 근처에 저기압으로 날씨가 우중충해서 걱정했지만 괜한 걱정이었다. 오랜만에 비행기를 타서 신이 난다. 비행기 하면 기내식을 빼놓을 수 없다. 2시간 20분, 비교적 짧은 비행에도 간단한 기내식을 주었다. 나는 햄버거와 머핀을 받았다.
그리 맛있진 않았지만 이 기사와 비교하면 꿀맛이었다. 이 기사는 샌드위치를 받았다. 맛은 표정이 말해준다. 햄버거를 순식간에 먹어치웠다. 샌드위치보다는 100번 맛있는 것 같았다.
샌드위치 먹었대요.
배부르고 등 따시면 잠이 솔솔 온다. 전날 못 잔 잠을 청해본다. 생각보다 빨리 파푸아뉴기니 공항에 도착했다. 공항 안으로 가는 길에 비가 내려 우산도 나누어 주었다. 2시간 정도 기다린 뒤 다시 비행기에 올랐다. 이번에는 선원들이 모두 같은 좌석에 앉았다. 추적추적 비가 내리는 파푸아뉴기니도 안녕이다. 그런데 비가 너무 많이 내려 살짝 무서웠다. 이런 상황에 파일럿은 감으로 운전하는 걸까? 여러 가지 상상을 해보았다. 나는 아직 호기심 많은 30살. 구름을 뚫고 가니 날씨가 맑아졌다. 이번에는 6시간 비행에 기내식 타임이다.
Thank you.
나는 소고기로 기내식을 시켰다. 2시간짜리보다 알찬 식단이 나왔다. 어제 먹은 스테이크보단 아니지만 맛도 괜찮았다. 미리 맥주도 한 캔 받아둔다.
Thank you.
기내식은 가리지 않고 알차게 먹었다. 빵에 버터를 바르고 남은 기내식을 넣어 크게 한 입 먹어본다. 배부르게 먹고 파푸아뉴기니 산 맥주까지 마셔준다. 기내식은 기관장님도 웃게 만들어준다.
오히려 아, 나
6시 말해.
한숨 자다 보니 비행기가 싱가포르에 도착을 했고
배고프다 이제.
Welcome to Changi Airport, Singapore.
다시 허기지기 시작했다.
For your comfort and safety, please remain seated until the aircraft has come to a complete stop.
싱가포르.
오늘 밤 바로 인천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그리 많지 않았다.
공항에서 길 찾기. 아, 터미널 버스도 있고. 매니.
우리도 이거 아는 척하면 안 돼.
아.
싱가포르 공항에서 바로 한국행 비행기를 타러 간다.
Small money, small money.
싱가포르의 야경을 보며 한국으로 향한다. 한국으로 가는 밤 비행기 위에서 바로 기절하고 싶지만 밤 11시에 비빔밥을 내주었다. 하늘 위 비빔밥, 천상의 맛이었다. 역시 한식이 최고다. 그렇게 다시 6시간을 비행했다. 한국에 도착하니 첫 느낌은 몹시 추웠다. 바로 공항 샤워장에서 샤워를 하고 두꺼운 옷도 챙겨 입었다.
비행기
장거리 비행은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
한국에 온다는 사실을 부모님께 미리 알리지 않았다. 완도에 있을 줄 알았던 부모님이 서울에 계셨다. 오늘은 과일과 소고기를 사들고 부모님을 만나러 갈 예정이다. 아들이 갑자기 나타나면 무슨 반응일지 너무 궁금했다. 누나를 통해 고모집 입구 비밀번호도 알아냈다. 나름 변장도 해봤다. 긴장되는 순간이다. 문이 열렸는데 아무도 나오지 않았다. 문을 열고 들어가도 나오는 사람이 없다. 그제서야 기척을 느끼고 엄마가 달려온다. 엄마가 소리를 듣고 반갑게 뛰어왔다.
또 확인 안 하고 문 열어주면 어떡해.
아빠가 지금 운동 갔어. 나 운동 갔거든.
어디로?
위에 있어.
갑자기 찾아가도 모두들 반갑게 맞아주신다.
고치고 있었네.
5분 뒤
그렇지.
가져온 선물은 그대로 두고 다시 판이 벌어진다. 찐 가족 맞다. 5분 뒤 그 판에 동화되었다.
잠깐.
엄마는 또 닭이다.
엄마 닭이야?
어머니의 피박까지 잡아내는 찐 가족 맞다.
엄마는 닭?
공부해야지, 자식아.
오랜만에 부모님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하루가 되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찢어서 먹지 말고.